토끼바위.
깨와이. 김밥 먹어요.
와, 저기서 넘어온 거 아니야?
지도 거기 찍어요, 이거. 안녕하세요. 후니워니로드입니다. 오랜만입니다. <laughs> 저희 오랜만에 지금 등산 왔어요. 여기는 북한산 의상 능선을 타려고 지금 입구에 왔습니다. 주차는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 일 주차장에 주차했고요. 의상봉, 용출봉, 용혈봉, 증취봉, 나월봉, 나한봉, 문수봉까지 갔다가 대남문 방향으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가겠습니다.
대남문으로 해서 출발합시다.
출발. 등산이 한 두 달 만인 것 같아.
음.
북한산은 한 일 년 만이죠?
북한산은 그때 숨은벽.
수은벽하고
음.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인데
어, 사람 많죠?
사람들 많습니다.
근데 엄청 계속 치고 올라간다.
음. 오르막길을 계속 올라갑니다.
아직 의상봉도 안 왔잖아.
아무것도 안 왔어. 내려가는 게
이제 암릉이 시작인가 봐. 와, 너무 더워. 의상봉 칠백 미터 남았어.
칠백 미터? 아까
어, 칠백 미터 그러면 얼마나 온 거야? 팔백 미터 온 거네? 이제 사발면은 못 먹겠다. 더워서.
올라가면 또 배고프면 먹게 돼 있어.
그런가? 어. 울렁거려가지고 좀 울렁거려서 아무것도 안 땡기는 것 같아.
또 계단. 이제 오십오 분이니까 이십 분, 이십, 삼십, 삼십오 분 온 건가?
어, 삼십오 분.
삼십 분.
삼십오 분인데 봉 아직 하나도 안 됐어.
아, 삼십 분 탔는데.
<laughs> 봉 하나도 아직 안 됐어.
오늘 안에 내려갈려나 모르겠다.
천천히 가서 가면 되지.
아, 음, 응?
이거, 이거. 대박이다. 거의 기어, 기어 올라가야 돼.
한 칠십, 팔십 도? 최소 팔십 도 되는 것 같아. 그죠?
이제 시작인가?
그래.
장난 아닌데? 야, 씨. 우와. 여기 대박인데, 여기? 장난 아니구나.
전망 터졌다. 아,
이야. 오, 멋있어. 멋있는 눈에 안 좋네, 지금.
응? 돌이 안 미끄러, 근데.
저기 계시네.
나 내려갈 수 있을까 오늘?
어?
기운 딸리는 거야. 아침에 탄수화물 안 먹으면 기운 딸려. 뭐 좀 먹, 먹을까 봐.
응. 이거 올라가서 먹자 그만.
어.
저영이가 나오고 재영이하고 얘기하는데.
어우, 다리가 안 움직여. 여보, 여기 되게 위험한 구간이야?
맞다, 저기 상태에서 가는
아, 다리가 후들거리네.
장갑 끼고 가도 뭐 할 건데, 그죠?
좀 쉴래. 와. 아, 나, 이- 나는 지금까지 탄산장 이 의상능선이 제일 힘든데? 아니야, 자기는?
응.
아, 난 왜 이렇게 힘들지? 이게 손이 떨려. 배고파 어때? 오, 토끼 있다, 토끼.
토끼바위? 저게 토끼바위냐?
토끼 귀잖아, 너. 너무 멋있다.
토끼바위.
토끼와이. 아, 나 올라가. 어느 분? 너무 맛있다. 물 너무 맛있어. 응.
그만 먹어. 반도 먹었는데 물 다 먹었어.
<laughs> 이제 또 물, 물로 잔소리 하시네요. 많이 먹는다고.
거의 다 왔대. 둘, 하나, 둘.
차까지 얼마 남아, 얼마나 남았는지 물어본다. 영어, 영어로 십 미터래.
어휴, 여기가 더 멋있네.
어? 뭐야?
깜깜해서 안 보여. 계단 놓고.
이제 편한 길인가? 능선 타고 쭉 가나?
이런, 이런 거는 편한 거야. 아, 거기 제일 힘들었어.
멋있다, 여기도. 어? 여기도 멋있어.
어, 나 보지도 않았네.
땅만 보고 가냐?
어.
산에 와서 땅 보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
힘드니까 막 땅만 보게 되네. 입맛 같다. 어, 의상봉이다. 저기가 의상봉하고.
응? 여기 성봉이야? 어.
여기 의상봉 이랬다 하고. 오, 멋있는데? 근데?
아, 시원하다.
다시 내려가는 거야?
올라왔으면 내려가야지.
아, 힘들게 올라왔는데. 여기 넘어가는 건가 보다.
음.
가사당 앞문이래, 여보. 지금, 아, 그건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그 다음 구간 구간이 그렇게 안 길구나.
뭐야? 계속 계단이야?
내려온 만큼 또 올라가는 거지. 근데 여기 옛날에 계단 넣기 전에 여기를 타고 올라왔을 거 아니야.
어.
아.
여기가 낫네. 여기, 아, 여기, 여기.
아.
아, 얘 베스트 샷 아닌데.
음. 김밥 먹어요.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또 봉을 넘겠습니다. 음, 대박이다 여기. 와. 우와. 아, 시원해.
웅수봉 인증.
아니 그저 지난 지난주에 갔던 데 저쪽 저렇게 멀은 거야?
이것도 인증한 거야?
여기서? 셋.
좋다. 오.
이제 좀만 가면 용혈이야.
그래? 다 온 거야, 그러면? 대나무 이 점 삼 킬로미터.
응. 가자.
용출봉까지 세 시간 걸린 거네?
응. 쭉 내려가.
그래. 아, 시원하다.
왔는데 또 자리 하나 있더라고. 멋있지?
어. 아, 이제부터 편한 길인가 보다.
우리가 좋아하는 길 나왔어.
응.
멋있어. 우리가 너무 멋지다.
맛있어.
힘들어도 view 보면 또 힘나잖아. 너무 멋있어요. 편한 길이 나왔습니다. 전에 하나 하나 나 여기서 한번 찍어줘. 어, 저 언니 찍어줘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뭐야?
용혈봉.
어, 없네.
용혈봉.
아이고. 그늘에서 쉬자, 여보. 뭐야?
뭐, 대나무 아직도 이 킬로미터야?
어, 야, 의상봉에서 우리 일 킬로미터 왔어.
그러니까 딱 반이네.
어. 지금 다 놓은 거야.
또 내려갑니다.
응. 여기 부항도 마무리다.
무한동 안문,
어, 어, 어.
나암봉.
음. 이제 두 개 남은 거예요? 봉우리? 아직도 계단이네.
이정표가 잘 안 돼 있구만.
이정표가 너무 자주 없지?
응. 능선들이라 그런가 봐.
그런가?
아, 올라가야 될 것 같지 않아? 아, 이게 맞아?
응? 몰라.
현재
이정표 나왔어.
두 시 삼십 분 네 시간 경과했습니다. 대나무 일 점 이 킬로미터. 아,
어.
이게 제일 길다. 그치? 아니, 그 봉과 봉 사이가 이게 제일 긴 것 같아.
응. 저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
아, 씨.
저긴 너무 높은 것 같은데? 팔백 미터.
아, 아, 물 먹어야 돼.
아, 대남은 영 점 팔 킬로미터. 음.
아, 아, 물밖에 안 맥혀요. 아, 진짜.
이제 팔백 미터만 가면 됩니다.
팔백 미터면.
지쳤습니다.
아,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다 왔습니다. 힘을 내시오.
와, 왜 이렇게 힘드냐.
백사십오 계단 수고하숑. 써놨네 여기다가. 백사십오 계단이라고. 와, 저기서 넘어온 거 아니야? 봐봐.
어, 와, 쉽긴 하다.
땡볕 땡볕.
땡뼈. 아, 정신을 못 차리겠네.
남봉.
응.
그 다음에 대남문이구나.
응.
아, 너는 뭔 꽃이니? 남봉. 아,
아이고, 땡볕이네, 나 한번.
육백팔십일.
어.
아,
육 미터 칠을 난다.
남봉.
아, 진짜 너무 힘들어.
거기에 서 있어. 와, 여보가 저기로 올라가야 되나 봐.
어.
저기 사람도 올렸는데.
왜?
저기 봐, 저기 사람도 있잖아.
글로 가야 된다고?
어. <laughs>
끝난 게 아니야? 저거는 문수봉이죠, 뭐.
일단 대한문까지 가. 어, 저기로 가야 됩니까?
아니야.
대박스.
저희는 문수봉은 안 가고 나한봉 찍고 대나무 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문수봉까지는 도저히 못 갈 것 같아요. 응? 왜 올라가?
빨리 가, 일단.
나 문수봉 안 갈 건데. 아까 올라와.
이문수봉 가는 길이야?
아까 대나무 이쪽.
일로 내려가라 그랬잖아.
어?
일로 가라 그랬잖아.
응.
좀만 가봐. 이쪽도 나오겠지.
어. 나 문수봉까지 갈 시간이
어차피 문수봉 가, 가는 길하고 대남문 가는, 가, 가는 길이었잖아.
갈림길이야.
응. 무조건 가세요. 갑니다.
물도 없지 않아?
어, 조금 있지. 어.
이야. 우와, 대박이다. 오.
금방 갈 것 같지 않아?
어. 이거 넘어야 되면 뭐 빨리 가야지. 우리 물이 없어서 빨리 가야 돼.
음.
멋있긴 하다. 근데 으! 아, 무서워. 아, 장난 아니다 여기. 오, 커브 큰일 났어. 커브 됐나봐 여기.
그렇게 안 기네.
어?
그렇게 안 길어.
어, 그렇게 안 돼. 우와. 대나무 빠지면 됐다 여보.
대남은 영 점 사 킬로미터.
어.
오 점 이 킬로미터. 대남은 영 점 사 킬로미터.
대남문으로 고고.
고고.
왜 안 내려가셨어요?
네?
예?
왜 안 내려가셨어요?
아니, 대남문에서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글로 갔으면은 그냥 내려가는데 아까 저기.
아.
아, 그런 거예요?
그래요.
이게 문수봉인가 봐.
음.
일로 가면 대남문이에요?
아, 대남문요? 아니면 저기 문수봉이요?
대남문. 북한 산방지에서 내려가.
아,
이거 내려가려고 하산하려고.
대나무? 그냥 옆으로 쭉 가시면 대나무.
아, 일로 쭉 가면요?
네.
아.
아,
옆길이잖아. 그 내려가는 길이잖아.
근데 문수봉은 못 보고 가시는 거죠, 그럼.
응.
네.
어, 문수봉 멀어요?
보통은 다 일로 가지 일로는 안 가요.
음, 아, 그래요?
어.
문수봉 결국은 가네.
아.
가시다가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계속 올라가시면 안 돼요.
아, 가다가 왼쪽으로요? 아, 예, 감사합니다.
결국은 가네, 우리.
그냥 완주해.
네.
그래봐야 뭐 얼마 차이 난다고. 완주해야 또 의미가 있지. 안 그렇습니까요?
음, 결국엔 문수봉까지 갑니다.
그럼요. 문수봉을 가야죠. 금방이네.
왜 봤어?
어,
안 왔으면 억울할 뻔했네?
어, 이게 문수봉인가 봐.
여기야?
어?
여기 문수봉이야?
여기서 봐.
어머나, 다 왔네.
어, 좀 올라가야 돼.
어. 어, 문수봉이 제일 멋있는데?
<laughs> 그러게.
그지?
문수봉이 제일 높네.
어. 어우, 시원해. 어머. 어우, 시원해.
아,
아, 드디어 왔다.
오, 문수봉
만세보. 성공.
성공. 어, 시원하다.
어, 힘들어.
아.
아, 너무 힘들어. 아, 여기 시원하네,
드디어 하산. 세 시 사십사 분.
그래? 그러면,
문수봉까지 세 시 사십사 분. 다섯 시간 이십 분 걸렸습니다.
어.
문수봉까지. 성벽이야, 성벽.
음. 대나무는 더 가야 되는 건가?
음.
이게 대나무인가 봐.
이게?
응.
음,
그치?
이게 북한산성이구나. 어, 북한산성.
그래?
음.
이게? 근데 현재 위치는 어디야?
여기 대남문.
어, 그러네. 어?
저로 가는 건가?
글로 가는 건가? 오, 길이 좋은데? 갑자기?
응? 잠깐만.
어?
여기 있다. 산성 탐방지원센터. 맞지? 이리로 가면 되지?
어, 맞아.
오 점 이 킬로미터.
어.
이제 하산합니다.
아싸!
<laughs>
<laughs>
벌써 한 여섯 시간 걸렸어요, 이제.
어.
하산 몇 시간 걸렸지?
오랜만에 긴 여정이었어.
응.
그치?
하산 한 두 시간은 걸리겠지?
어.
그러면
이 길이면 한 두 시간 걸릴 것 같다.
오 킬로미터잖아, 오 킬로미터.
응.
아, 하산길 시원합니다.
너무 시원해.
음.
아.
몇 킬로 남았을까?
야, 눈 안 보여?
응? 아직도 사 점 일 킬로미터 여보. 일 킬로미터 내려와서 일 킬로미터. 와, 대박이다.
와.
하산길.
어, 근데 하산길은 쉬운데 길이가 장난이 아니구나. 그치? <laughs> 아직도.
아,
아, 또 열심히 내려갑시다.
킬로, 킬로, 킬로.
산영로. 여기가 산영로. 음, 문화유산이래. 수사 김정희의 북한산 여정.
이건가?
어우, 시원하다.
아, 시원하겠다. 다섯 시 삼십 분, 일곱 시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멘탈 나갔어, 나. 너무 힘들어.
문인가요? 무슨 문일까요? 수문이래, 수문. 잘 넣어보라고. 뒤집어.
왜 안 돼? 아, 성공! 우리의 생명수. 자기가 먼저 먹어. 계속 안 먹었잖아. 시원합니까? <laughs> 아, 와, 진짜 맛있다. 아이, 안 먹어. 저희 내려왔습니다. 주차장까지 아직 이 킬로미터 남았는데요. 이거 거의 평지라서 금방 갈 것 같고 지금 한 여덟 시간 정도 걸렸어요.
여섯 시 십 분
여덟 시간 정도 걸렸고요. 생각보다 힘드네요.
힘듭니다.
어, 저희가 두 달 동안 등산을 안 한 것도 그래서 더 안 해가지고 더 힘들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전 내려오면서 좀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여덟 시간도 힘든데 공룡능선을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laughs> 아, 걱정이 됐지만 아무튼 오늘 의상능선 그래도 좋았죠?
초반에 올라가는 게 제일 힘들었고, 응.
맞아. 의상봉 올라가는 데가 좀 힘들었고 나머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나머지는 그냥, 그냥, 그냥 할만했습니다.
뷰도 멋있었잖아요.
음, view도 괜찮아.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육백 미터 남았어, 이제.
아, 다 왔네.
힘내십시오.